우리 지역 소상공인을 응원하기 위한 지역경제 살리기 프로젝트 동네가게 함께가게 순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청송 전통시장을 다녀왔습니다. 영상으로 함께 하시죠.
저희 19년도 여름부터 해서 지금까지 이제 장사 계속 하고 있어요. 한 할머니가 오셔서 혼자 사시는데 입맛이 너무 없으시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돈은 이제 뒷전이고 뭐 많이 드셔야 몸이 건강해지시고 하니까 제가 조금 조금씩 반찬을 드렸는데 저희 엄마 김치를 드시고 입맛을 찾으셨다고 이제 뭐 다른 거 다 잘 드시고 하신다고 오셔가지고 등을 토닥토닥 해주시면서 고맙다고 하신 그게 제일 뿌듯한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제 반찬을 팔면서 꼭 진짜 판매보다는 뭐 혼자 계시는 분들 그리고 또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혼자 반찬을 못 해 드시는 분들이 좀 이제 좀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서 저희도 힘은 들어요, 솔직히. 새벽에 일찍 일어나야 되고 한데 이제 진보 시장에서 가게를 하고 있으면서도 조금 힘들어도 이제 청송장에 오게 된 거지요. 솔직히 지금도 조금 이제 다들 힘드시긴 한데 다들 시장 사람들도 다 밝게 인사해 주시고 하시니까 저한테는 많이 힘이 되더라고요. 뭐 상인분들은 뭐 다들 말하시는 게 좀 투박하시지만 그래도 정은 많으셔가지고 참 따뜻하게 잘 오고 있어요. 청송장에 그래도 잘 해주셔가지고. 활기찬 곳이다. 사람들도 손님들도 오시면은 아이고 왔나 반갑게 맞아주시고 물론 상인분들도 반갑게 맞아주시고 장사하면서 너무너무 재밌어요. 다들 너무 밝게 대해주셔가지고.